안녕. 오늘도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 들려줄게. 칠 권 사 편 여섯째 이야기, 다섯 친구를 가진 사람. 어느 날 예수님께서는 가버나움에 있는 아주 훌륭한 집에 초대를 받아 명성 있는 몇 사람을 만나셨어요. 갈릴리와 유대의 모든 마을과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 교사들이 그곳에 함께 모였어요. 그 교회의 지도자들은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들었기 때문에 그분을 무척 만나고 싶어 했어요. 그들은 온 나라가 떠들썩함으로 예수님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직접 알아봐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물론 그들 가운데 대부분은 수염이 길게 나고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 옆에 계신 삼십 세밖에 되지 않은 예수님은 무척 어려 보였을 거예요. 초라하게 보이는 나사렛의 그 목수가 어떻게 사람들이 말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을 할 수 있을까 하고 생각하면서 날카롭고 매서운 눈길로 예수님을 바라보는 그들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드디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 시작했어요. 그렇지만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밖에서 안으로 안으로 들어오려고 아우성을 쳤기 때문에 그분의 말씀은 잘 들리지 않았어요. 마치 온 동네 사람이 예수님께서 그곳에 계시는 줄 알고 가까이 와서 말씀을 들으려고 하는 것 같았어요. 그때 갑자기 아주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요. 천장이 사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바리새인들과 율법 교사들이 위를 쳐다보니 재빠르게 천장을 드러내는 여러 사람들의 손들이 보였어요. 그리고 놀랍게도 한 침대가 네 사람이 붙들고 있는 줄에 매달려 내려오는 것이었어요. 그 침대는 점점 밑으로 내려와서 마침내 사람들 가운데 와 닿았어요. 그 침대 위에는 중풍병이 너무 심해서 제대로 움직이지도 못하는 한 병자가 누워 있었어요. 높은 사람들 가운데 어떤 사람은 아마도 몹시 화가 나서
이 사람을 데리고 가시오. 당장 여기서 밖으로 내보내시오.
하고 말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병자는 비참한 모습으로 침대에 가만히 누워있을 뿐이었어요. 예수님의 마음은 그에 대한 동정심으로 가득했어요. 그 불쌍한 사람이 병에 걸린 원인을 아시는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사람아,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뭐라고? 이 건방진 말을 하는 사람이 대체 누구냐? 하나님 한 분밖에 누가 죄를 사할 수 있단 말이냐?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모든 생각을 아시고 이렇게 질문하셨어요. 네 죄가 사하여졌다 라고 말하는 것이 더 쉬우냐? 일어나 걸어가라 하고 말하는 것이 더 쉬우냐? 그들은 아무 대답을 할 수 없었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땅에서 죄를 용서하는 권세가 인자에게 있는 것을 그들에게 알게 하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는 병자를 향하여 일어나 침상을 들고 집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사람은 즉시 그 자리에서 일어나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건강한 몸으로 달려나갔어요. 아마 그는 친구들에게 고맙다는 인사를 하느라고 꽤 시간이 걸렸을 거예요. 왜냐하면 친구가 다섯이나 되었거든요. 네 명은 지붕으로 그를 달아내려준 친구들이었고 또 한 분은 그를 건강하게 고쳐주신 예수님이셨어요. 그곳에 있던 사람들은 모두 놀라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도 두려움에 쌓여서 이렇게 말했어요. 오늘 우리 신기한 일을 보았어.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야. 다음에 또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 들려줄게. 안녕.